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츠입니다. 예, 자, 오늘은 이제 유학생분들이라든가 이제 자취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자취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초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집에서 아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볶음밥, 컵누들 볶음밥을 <laughs> 한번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만드는 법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집에서 한 번씩 만들어 보시고 맛있을 거예요. 제가 이 옛날에 그 마셰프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제가 요리를 좀 하는데, 응? 굉장히 맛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싹싹싹 만들어 갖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씻고 왔어요. 뭐 이렇게 거꾸할 것까지, 이렇게 거창하게 할 것까지도 없고 되게 간단하게 만드는 거니까, 자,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본 어디를 가나 팔고 있는 겁니다. 어디를 가나 팔고 있는 컵누들, 라면, 컵라면 하고, 자, 즉석밥하고, 자, 계란, 달걀하고 파하고요, 식용유입니다. 식용유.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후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찬물도 괜찮고 뜨거운 물도 괜찮고, 뜨거운 물이 없을 때는 찬물이라도 괜찮습니다. 요거 하고, 자, 이걸로 싹 만들어 볼게요. 이거 하는 방법. 자, 오늘은 일단 먼저 이 컵누들 중에서도 여러 가지 맛이 있잖아요. 요거는 seafood, 그 해산물 맛이고, 이게 노멀인데 아주 기본적인 맛, 이 쇼유, 그냥 기본적인 맛입니다. 이 기본적인 맛으로 오늘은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걸 뜯습니다. 뜯어요. 뜯어서 뜯으면 이 안에 온갖 그 구들이 들어있죠. 구. 자, 요거를 이런 비닐에다가 넣고 넣습니다. 넣고, 자, 저로 치우고, 부셔요. 사정없이 부셔요. 사정없이 부십니다. 아주 잘게 잘게 부셔주세요. 자, 요렇게 가루가 될 정도로 부셔졌습니다. 뭐 너무 그렇게 잘게 안 부셔도 되고 그냥 대충 이렇게 부시면은 그냥 많이 부셔집니다. 자, 요걸 다시 컵에다가 돌려 놓습니다. 자, 다시 컵에다 돌려놓고, 돌려놓으면은 이렇게 가루가 돼서 요 하나 있겠죠? 여기다가 물을, 뜨거운 물도 괜찮고 찬물도 괜찮아요. 딱 요 부서진 그 선까지, 차 있는 요 선까지 부어줍니다. 찰랑찰랑하게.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다. 이렇게 해서 요건 일단 놔둡니다. 오케이. 기름을 부어주고요. 많이도 적당히, 많이도 아니고 적당히 부어주고요. 자, 계란을. 요리 좀 해본 것 같지 내가? 티쉬. <laughs> 아니야. 딱 이렇게 해서 가열이 되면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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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 어머.
뭐 드릴까요?
자, 계란을 붓고요. 자, 여기다가 밥을 붓습니다. 밥을 붓고 <laughs> 얘 왜 튀고 그래?
국물 너무 많이.
자, 밥을 어느 정도 볶았으면은 부은 걸 여기다 부어주세요. 그리고 자, 여기다 부어주시고 남은 이제 볶으면 되는 거예요. 어? 이제는 볶아주면 됩니다. 좀 센 불로.
그래서 시까리 충분히 수분을 날려줍니다. 자, 여기다가 파를 부어주시고, 파 좋아하시는 분 많이 부어도 되고, 이거 <laughs> 자, 후추를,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후추를 좀 많이 칠게요. 후추를 쳤고, 때깔 봐라 이거. 수분이 충분히 날아가고, 수분이 충분히 날아가면은, 사, 카시, 이야,
냄새 진짜 좋다.
냄새도 좋고 때깔 봐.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짜잔. 이야, 봐봐.
어, 진짜 볶음밥이다.
이야, 죽인다. 좀 많이 더러워졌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 김이 폴폴 나는 컵누들 볶음밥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씨. 예술인데 이거.
냄새는 진짜 좋아요.
와, 냄새가 어쩌면 좋니 이거.
볶음밥 냄새. 진짜 볶음밥 냄새나.
와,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정말 맛있다.
진짜 맛있다.
먹어볼래?
이거 컵라면으로 진짜 여러 가지 해 먹을 수 있겠다.
와, 이건 진짜 이거 어느 놈이 생각해낸 거야 이거.
진짜 천재다.
카레 볶음밥, 니코다시 우동. 야, 이 니코다시도 맛있겠다. 카레도 맛있어. 카레 볶음밥이 될 거고, 이건 스파이시 볶음밥이 될 거고, smoky spicy, 불맛 나는 스파이시 볶음밥.
스프가 다르니까 맛 달라질 것 같아. 불맛 나겠다.
이건 해물 볶음밥. Smoky and spicy, smoky and spicy로 이거 불맛 나는 스파이시 맛으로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최근이라 그래야 되나?
부어주세요. 붓고, 야, 시간 잡아. 이거 진짜 얼마 안 걸린다. 뜨거운 물도 괜찮고 차가운 물도 괜찮습니다. 요 적당히 기름을 부어주고, 자, 계란을 투하. 밥을 넣어줍니다. 여기에 <laughs> 냄새가, 여기에 파를 부어주고, 내가 아까 후추는 많이 쳐주는 게 좋아요.
완전 냄새 진짜 우와,
짜잔.
부장님, 그게 근데 진짜 일본에서 나온 청아 색깔 아니에요?
아.
블랙인데.
아니, 이런 창 어디 가서 먹을 거야? 진짜.
여기서.
진짜 맛있다.
한번
야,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데? 미라클이다. <laughs> 진짜. 이거는 뭐 이런 컵라면으로 만들었다는 그런 퀄리티가 아니에요. 진짜로. 이런 차 안 팔면 어디 가서 내가 사 먹겠다, 돈 주고. 응.
아니면 말할 수 없어.
쏘갔다 쌈 찍고 한번 절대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정말 맛있다, 이거는. 꼭 만들어 보세요.